샬롬, 오월 이십일일 이슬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암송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한 번 더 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 시편 칠십사 편, 이사야 이십이 장, 베드로후서 삼 장입니다. 어, 이 네 본문을 작심이라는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 장은 하나님 앞에서 한 그 서원의 중요성을 다룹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언약적 결단입니다. 특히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어, 가장의 권위와 책임이 강조되는데, 미혼 여성의 서원은 아버지의, 그리고 기혼 여성의 서원은 남편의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어, 이것은 가정이라는 언약 공동체 안에서의 질서를 보여줍니다. 모든 서원의 책임은 하나님께 대한 신실함으로 자신의 입에서 낸 말을 지키려는 마음의 결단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신중하게 결단하고 충실히 이행해야 하겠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은 성전이 파괴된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쓰여진 아삽의 탄식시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왜 자기 백성을 버리셨는지 질문하면서도 하나님이 과거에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기억합니다. 대적들이 성소를 파괴하고 조롱했지만 아삽은 하나님이 창조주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어, 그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근거로 대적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을 구합니다. 이 시는 절망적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주권과 어, 언약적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의 작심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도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과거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도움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은 예루살렘이 위기에 처했을 때 백성들의 잘못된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대신 성벽을 보수하고 물 공급을 확보하는 등 세속적 방법에만 의존했습니다. 더욱이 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이런 태도로 향락을 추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불신앙적 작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태도를 책망하시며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이 장은 위기의 때에 인간적 해결책과 쾌락에 의존하기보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함을 가르칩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어려움 앞에서 세속적 방법만 찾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베드로후서 말씀을 통해서 어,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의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베드로후서 삼 장을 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음, 내일은 없다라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지금을 즐기자, 뭐 욜로 세대 뭐 이런 말들도 많이 쓰고요. 원하는 것을 다 해보자 라는 생각이 우리 사회의 많은 특히 젊은 층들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후서 삼 장은 이런 현대인의 태도와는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말세에 주님의 재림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사 절 보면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된 때와 같이 그냥 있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역사가 계속 반복될 뿐이다 생각하고 그 속에 하나님의 개입은 믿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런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고 장차 불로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께 있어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죠. 우리가 하나님이 더디 오신다라고 생각할 때 그것은 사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입니다. 오래 참으심이죠. 그분은 모든 사람이 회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날은 도적같이 올 것이며 그날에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땅의 모든 것이 뜨거운 불에 녹아내릴 것입니다. 이런 종말론적 비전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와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진리를 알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베드로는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앞당겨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작심, 결단이 되겠습니다. 세상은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라고 하겠지만 우리는 주님이 오시리니 거룩하게 살자라고 결단을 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 현실만 믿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속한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답게 살아갑시다. 우리의 작심은 단순한 새해 결심이나 일시적인 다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정체성과 소망에 근거한 깊은 영적 결단입니다.
베드로는 마지막으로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권면하고 있죠. 우리의 참된 작심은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고 그분의 은혜 안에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세를 사는 성도들이 가져야 할 진정한 결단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결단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을 부정하며 현재의 쾌락만을 추구하고 있지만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작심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의 때를 신뢰하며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결단을 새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실천사항 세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 묵상의 결단을 해보는 겁니다. 매일 한 십오 분 정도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특별히 종말론적인 본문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이라든지 요한계시록이라든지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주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주님 지금 다시 오신다면 이라는 그런 생각들을 통해서 재림의 기초에서 재림의 튜닝을 맞추고 영점을 맞춰서 거기에 맞춰서 내 삶을 살아가는 그런 새로운 소망을 다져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거룩한 생활의 결단인데요. 우리 삶의 한 영역, 예를 들면 언어 사용에 있어서, 예를 들면 미디어를 시청하는 데 있어서, 예를 들면 그냥 시간을 내가 쓰는 그런 파트에 관해서, 그런 관리 파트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좀 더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을 한번 세워보세요. 내가 이런 말투, 이런 단어들을 이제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겠다. 내가 이 영상을 보면은 자꾸 이런 반응이 나와서 이건 내가 좀 줄여가면서 안 봐야겠다. 내가 이 시간에는 꼭 이렇게 자꾸 늘어지는데 이걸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다. 뭐 이런 계획을 세우고 기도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복음 증거의 결단을 하는 것인데요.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번 주에 한 사람에게 복음을 나누거나 교회로 초청하는 구체적인 행동을 꼭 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바른 작심을 갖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주님의 오심을 부정하고 조롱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일시적인 결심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지식 안에서 자라나는 깊은 영적 결단을 갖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거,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가득 차게 해주시고 주님의 오실 날을 사모하며 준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